네.
자, 이게 팬분들이 이 헤어TV를 굉장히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니까요. 아, 그러니까 지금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의 결정은 바로 1회 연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게 보니까 헤어TV와 저희의 케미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장난 아니에요. 예.
Chemistry.
일단 작가님들하고도 합이 너무 잘 맞고 아, 어마어마한데 <laughs> 네, 이제 스케줄 때문에 저희가 또 바로 이어서는 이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이제 사회 방송까지 이제 마친 후에 제가 최대한 빠른 시간에 이제 오해를 할 테니까요.
예, 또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4회 2에 저희 그렇습니다. 4회 2에 저희가 없다고 오해 있으니까 다들 없다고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죠, 그죠, 그죠.
오해 있으니까 다들 없다고 오해하지 마시고요.
오, 아재 개그.
이열 산스 산스 산스.
예. 예.
<laughs> 야, 순발력, 순발력, 순발력. 이열산스를.
네, 좋아요.
<laughs> 그죠? 지금 중국 팬 여러분들 많이 보고 계시니까.
그렇습니까.
아, 이열.
좋아요.
사이언스.
자, 그렇습니다.
아무튼 야, 50만 명이라는 숫자가 여러분 정말.
네네.